일반벽지, 스티커벽지 차이점 설명. 첫 번째, 시공 방법. 일반 벽지는 길이 측정, 재단, 이후 풀 제작 및 풀칠, 시공 순으로 진행됩니다. 반면 스티커 벽지는 위 과정을 생략하고 비닐 제거 후 시공하면 끝이 납니다. 일반 벽지는 한 롤 십오 점 육 미터 기준, 스티커 벽지는 한 장 이 점 오 미터 기준입니다. 일반 벽지는 십오 점 육 미터에 삼만 칠천 원이며 스티커 벽지는 이 점 오 미터 여섯 장에 십일만 사천 원입니다. 이를 방 면적으로 보았을 때 일반 벽지는 두 롤 소요되며 구만 원, 스티커 벽지는 스물여섯 장에 이십오만 원입니다. 일반 벽지가 스티커 벽지보다 약 세 배 정도 저렴합니다. 주의할 점은 일반 벽지는 인건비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을 고려해야 합니다. 스티커 벽지는 인쇄면 아래 피이 폼층과 코팅면이 있습니다. 피이 폼층은 단열 기능을 하며 내외벽 온도 차이를 감소시켜줍니다. 접착면은 물과 풀을 사용하지 않는 스티커로 곰팡이의 주 원인 습기를 억제시켜줍니다. 일반 벽지는 풀을 사용하여 중간층이 종이로 돼 있어 결로 현상, 곰팡이에 약합니다. 스티커 벽지가 일반 벽지보다 접착력이 강합니다. 특수 제작된 코팅면으로 다양한 곳에 부착 가능합니다. 접착력 테스트입니다. 셀프 도배로 인해 인건비가 절약되며 곰팡이, 결로 현상을 억제해줍니다. 또한 강한 접착력으로 셀프 도배가 용이합니다. 일반 벽지는 십여 개 제조사에서 각각 이백여 종의 벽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엠보가 깊은 무늬부터 평평해 보이는 무늬까지 다양한 구색을 기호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색상 또한 다양하여 원하는 인테리어를 찾기 용이합니다. 또한 높은 완성도를 가집니다. 셀프 시공 기준으로 스티커 벽지가 우수하지만 대체적으로 일반 벽지는 전문가를 선임합니다. 기술자분이 작업하여 이음매 마감, 천장 라인 등 전반적인 퀄리티가 높아집니다.